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같이 따뜻한 날 좋은 차량을 타시고 드라이브하면 기분도 좋아지시고, 네, 마음도 한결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3천만원 중반대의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인데도 불구하고 뒷좌석 컴포트 시트와 함께 듀얼 모니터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서 프레스티지 등급에 준하는 옵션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 차량 전국 최저가로 옵션 좋은 차량이니까요. 빨리 만나보실 텐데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엔진룸까지 정말 깨끗하게 관리하고 있는 G90 차량이고요. 네, 이 차량 3.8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입니다. 하지만 듀얼 모니터와 함께 뒷좌석 컴포트 시트까지 추가로 장착하신 차량으로, 네, 프레스티지 등급에 준하는 옵션이고요. 가격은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가격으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Adaptive full LED 라이트 장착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제네시스 마크나 전방 카메라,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과 함께 차량 번호는 333 버드나무 버에 6802번, 차량 번호 6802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네, 옆쪽에서 보셔도 깨끗합니다. 휠 복원 서비스를 통해서 더욱더 깨끗하게 해놨고요. 네, 그리고 뒤쪽으로 한번 또 넘어가 보실 텐데요. 뒤쪽도 깨끗하고 말끔한 차량입니다. G90 H트랙 전자식 사륜이고요. 3.8입니다. 네, 그리고 전동 트렁크 당연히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이 차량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드리겠습니다. 친필로 서명도 해드리니까요. 믿고 편안하게 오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탁송 받으셔도 정말 정말 빛이 많이 나는 차량, 좋은 차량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은 외판만 단순 교환이 단 하나 있습니다. 본넷 하나 단순 교환이 있고요. 그리고 고스트 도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고스트 도어 작동 잘하고 있고요. 여기에 문콕 방지 보호 필름까지 부착해 놓으신 차량입니다. 거기에 제네시스 엠블럼 선명히 장착돼 있고요. 네, 그리고 속 안에 보시면 속 안에도 스마트 메모리 시트라든지 ambient light, 네, ambient light는 지금 빨간 색깔로 설정을 해놨는데 다른 색깔로 고객님들 취향에 맞게 바꾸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팔걸이 쪽도 깨끗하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과 함께 후측방 경고 차선 이탈 있어서 보험료 5%에서 7% 자동 할인 혜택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는 주유구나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고요. 핸들 조향 장치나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이나 smart cruise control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장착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량 키는 스마트 키가 하나와 또 두 개, 그래서 총 두 개가 마련되어 있고요. 시트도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차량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22가지 허리와 요추, 척추까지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네, walk-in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보조석에도 시트 상태 깨끗하고요. 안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나 이렇게 네, 팔걸이 쪽 ambient light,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완벽합니다. 그리고 천정에 보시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죠? 그리고 안쪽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쪽에는 스타트 버튼 장착돼 있고요. 이 위에 쪽에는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안하고 안전한 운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밑에 쪽에 보시면 13만 6,996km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엔진과 미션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side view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옆에 쪽에는 12.3인치의 대화면 내비 있습니다. 그리고 터치스크린도 모두 가능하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핸들을 돌리시면 조사각까지 전부 다 나오기 때문에 주차하시는데 정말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밑에 쪽에 아날로그 시계입니다. 그리고 dual full auto 에어컨 공조장치 장착돼 있고요. 밑에는 전자식 기어봉이나 주차 모드, 엔진 스탑 기능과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장착돼 있습니다. 하고 DIS 장착돼 있고요. 열선과 통풍 시트 양쪽에 전부 다 장착돼 있고요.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핸들과 함께 뒷좌석 커튼 버튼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뒷좌석 커튼 잘 올라가고 잘 내려가는 차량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블루링크와 SOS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는데요. 이 하이패스 룸미러도 네, 차량의 시동이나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원격으로 조절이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뒤쪽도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쪽에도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이렇게 보호 방지 필름, 네, 보호 방지 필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스도 한번 더 보여드리고요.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 네, 뒤쪽에 이중 차음유리입니다. 방음에 뛰어나고요. 거기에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저 반대쪽에도 프라이버시 커튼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밑에 팔걸이도 깨끗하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음질, 풍부하고 정확한 음질의 음향으로 노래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듀얼모니터 250만원의 추가 옵션이 장착되어 있고요. 모니터는 왼쪽 모니터를 켜는 건 요거고요. 오른쪽은 이쪽에 있습니다. 네, 한번 켜봤고요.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가족 모두 다 타실 수 있는 5인승의 시트에 뒷좌석 컴포트 시트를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뒷좌석 시트도 컴포트 내 편안하고 안락하기 때문에 앞 뒤로 이렇게 한 10에서 15cm 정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등받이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편안하게 타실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DIS와 함께 양쪽에 통풍 시트도 추가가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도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과 함께 2열 송풍구는 물론이고 B열 송풍구까지 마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조석 쪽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걸이 쪽이며 어디며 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거기에 이렇게 보시면 파우더 거울까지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은 정말 3천만원 중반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 극강의 가성비를 가진 차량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에 준하는 옵션으로 준비를 한 차량이고요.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전국 최저가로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매일 오전 8시에 한 대와 오후 6시 30분에 한 대, 총 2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제네시스 G90입니다. 3.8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고요. 2019년형으로 나온 2018년 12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13만 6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보증기간은 조금 끝났지만 보증을 안 받아도 됩니다. 네, 정비도 꼼꼼히 했고요. 그 전 차주분이 정말 관리를 꼼꼼히 해주셨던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게 그냥 보고 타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출고 정비할 때도 꼼꼼히 해서 엔진오일 항균 필터 무상으로 교환해 드리고요. 거기에 이 차량은 아시겠지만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프레스티지의 등급에 준하는 옵션, 뒷좌석 컴포트 시트와 듀얼 모니터까지 추가로 장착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가격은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가격에 프레스티지 등급에 준하는 옵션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라 더더욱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온 가족 모두 다 탈 수 있는 5인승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전국 최저가로 3,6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있으니까요. 언제 어느 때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이렇게 날씨 좋은데요. 네, 좋은 차량 타시고 기분 좋은 마음으로 웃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뵐 텐데요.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